서귀포 등기소 중앙로타리 일 호 광장, 제주도 첫 광장 서귀포시 일 호 광장. 제주공항에서 팔백 다시 일 번을 타고 서귀포 등기소 중앙로타리 일 호 광장을 하차해가지고요, 동홍동 숙소로 걸어가고 있습니다. 걷는 게 좋아요. 일주 동로를 트레킹 중이죠. 부부 약국을 지납니다. 이 열린병원이죠. 이 길을 따라가야 되겠다. 동홍천이죠. 동홍천을 따라갑니다. 이게 동홍천 힐링길이거든요. 한라산이 안 보인다. 동홍천 힐링길. 동홍천 힐링길을 따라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서계곱지래요. 난대림 생태공원. 우리나라 살기 좋은데 맞아요. 이 항토를 깔아가지고 맨발로 다니고 있도록. 나는 맨발로 안 달랍니다. <laughs> 아, 아무리 맨발로. 아, 난 안 돼. 못해. 이런 뻘꾸덩이를 다닌대요. <laughs> 이거 보세요. 다 발을 세척할 수 있도록 이렇게 대단한 우리나라입니다.
산지물. 산지물 수영장. 서귀포 홍리 실내 수영장. 지금 트레킹하고 있는 이 길은 중산간 동로입니다. 내일부터 노란 소쿠리 부지리 들었다 놨다 해야 됩니다. 동홍동 주민센터 사거리. 자, 이제 숙소로 갑니다. 동홍분식, 이 집이 제법 유명하죠. 동홍분식 버스 정류소. 지금 걷고 있는 이 길은 동홍로입니다. 자, 이제 숙소 다 왔습니다. 저 이 층 집이 되겠습니다. 어, 이 나무 다 비버렸다. 우와, 위에 시도가 바뀌었네. 우와, 나무로 다 비버렸어. 이 나무가 확 우거지 있었거든요. 이야, 뭔 이런 일이? 응?